안녕하세요. 알짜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 토지 천 평이 넘는 큰 토지입니다. 땅이 크다면 지인분들끼리 모여서 분할 매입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. 오늘 토지 제천시 백운면 원월리에 있습니다. 충주와 제천 중간쯤 보시면 되고요. 삼십팔 번 국도 인접해 있습니다. 동충주 아이씨까지 십이 킬로미터 약 십이 분, 제천 아이씨까지 십이 킬로미터 약 십이 분 정도 가실 수 있겠습니다. 우리 매물 확대해서 보시면 삼십팔 번 국도 인접해 있습니다. 삼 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하겠고요. 면 소재지까지도 삼 분 정도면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오늘 토지 경사도가 좀 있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고요. 본 토지 앞에 보이는 풍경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토지 경계 이렇게 생겼습니다. 왼쪽이 남향, 아래쪽이 동향입니다. 방향 체크하시고요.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면적 천사십이 평, 용도지역 계획관리, 매매가는 일억 구천팔백만 원, 평당 십구만 원입니다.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땅이 좀 큰 편이기 때문에 분할 공동 매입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알짜부동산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